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사무엘하 17장 1절에서 14절까지 말씀입니다. 1절 아히도벨이 또 압살롬에게 이르되 이제 내가 사람 12,000명을 택하게 하소서. 오늘 밤에 내가 일어나서 다윗의 뒤를 추적하여 그가 곤하고 힘이 빠졌을 때에 기습하여 그를 무섭게 하면 그와 함께 있는 모든 백성이 도망하리니 내가 다윗 왕만 쳐 죽이고 모든 백성이 당신께 돌아오게 하리니 모든 사람이 돌아오기는 왕이 찾는 이 사람에게 달렸음이라. 그리하면 모든 백성이 평안하리이다 하니 압살롬과 이스라엘 장로들이 다 그의 말을 옳게 여기더라. 아멘. 아히도벨이 어제 본문에서 압살롬이 다윗의 후궁을 범하라고 권면을 했습니다. 아히도벨이 이번에는 12,000명의 군사를 택해서 다윗을 추격하자고 말합니다. 다윗이 낙심하여 힘이 빠져 있을 터이니 기습하면 다윗을 충분히 죽일 수 있다고 말합니다. 아히도벨의 이 조언도 정말 뛰어난 계략이죠. 반란은 빨리 끝을 내야 합니다. 시간을 끌면 끌수록 실패할 확률이 높은 것이 반란이죠. 그래서 아히도벨의 말대로 바로 다윗을 추격했더라면 다윗을 충분히 죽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모두가 이 모략을 옳다고 여겼습니다. 자, 그런데 그때 압살롬이 후새의 생각은 어떤지를 묻습니다. 5절 압살롬이 이르되 아렉 사람 후새도 부르라. 우리가 이제 그의 말도 듣자 아니라. 후새가 압살롬에게 이르매 압살롬이 그에게 말하여 이르되 아히도벨이 이러이러하게 말하니 우리가 그 말대로 행하랴? 그렇지 아니하거든 너는 말하라 하니 후새가 압살롬에게 이르되 이번에는 아히도벨이 베푼 계략에 좋지 아니하니이다 하고 또 후새가 말하되 왕도 아시거니와 왕의 아버지와 그의 추종자들은 용사라. 그들은 들에 있는 곰이 새끼를 빼앗긴 것 같이 격분하였고 왕의 부친은 전쟁에 익숙한 사람인즉 백성과 함께 자지 아니하고 지금 그가 어느 굴에나 어느 곳에 숨어 있으리니 혹 무리 중에 몇 명이 먼저 엎드러지면 그 소문을 듣는 자가 말하기를 압살롬을 따르는 자 가운데에서 패함을 당하였다 할지라. 비록 그가 사자 같은 마음을 가진 용사의 아들일지라도 낙심하리니 이는 이스라엘 무리가 왕의 아버지는 영웅이여 그의 추종자들도 용사인 줄 앎이니이다. 나는 이렇게 계략을 세웠나이다. 온 이스라엘을 단부터 브엘세바까지 바닷가의 많은 모래같이 당신께로 모으고 친히 전장에 나가시고 우리가 그 만날 만한 곳에서 그를 기습하기를 이슬이 땅에 내린 같이 우리가 그의 위에 덮여 그와 그 함께 있는 모든 사람을 하나도 남겨두지 아니할 것이요.
또 만일 그가 어느 성에 들었으면 온 이스라엘이 밧줄을 가져다가 그 성을 강으로 끌어들여서 그곳에 작은 돌 하나도 보이지 아니하게 할 것이니이다 하매 압살롬과 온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르되 아렉 사람 후새의 계략은 아히도벨의 계략보다 낫다 하니 이는 여호와께서 압살롬에게 화를 내리려 하사 아히도벨의 좋은 계략을 물리치라고 명령하셨음이더라. 아멘. 후새는 아히도벨과 정반대로 얘기합니다. 지금 추격하면 안 된다고 말합니다. 다윗 왕은 전쟁에 익숙한 왕이므로 절대 부하들과 같이 자지 않을 것이니 지금 괜히 추격했다가 다윗을 잡지 못하면 압살롬을 따르는 무리들이 패했다는 잘못된 소문이 생긴다고 말합니다. 그러니 전열을 가다듬고 군사들을 더 많이 모아서 다윗 왕을 쳐들어가면 다윗 왕을 충분히 이길 수 있다고 말합니다. 그랬더니 모든 사람들이 후새의 의견이 아히도벨의 의견보다 더 낫다고 말합니다. 모든 사람들이 후새의 그럴듯한 말에 속은 거죠. 두 사람의 말을 비교하면 후새가 일단 말이 장황합니다. 그리고 비유와 은유적인 표현들이 많습니다. 아히도벨은 아주 간단하게 얘기하죠. 지금 12,000명을 데리고 추격하면 다윗 왕을 잡을 수 있다고만 말했습니다. 그런데 후새는 7절부터 13절까지 길게 설명하는데 아주 사실적인 묘사를 합니다. 다윗 왕은 곰이 새끼를 빼앗긴 것처럼 격분했다고 합니다. 바닷가에 모래 같은 군사로 다윗을 치면 된다고 말합니다. 기습하면 이슬이 땅에 내림같이 다윗 왕의 무리를 덮을 수 있다고 말합니다. 혹 다윗이 성에라도 있다면 밧줄로 끌어다가 강으로 몰아버리면 된다고 말합니다. 후새 말 속에는 격분한 곰, 바닷가의 모래, 이슬, 밧줄과 같은 비유적인 것들이 많이 등장하죠. 아주 그럴듯하게 말을 하니까 사람들이 다 현혹되어 버린 겁니다. 후새는 다윗을 구하기 위해 아주 그럴듯하게 말하고 있지만 우리는 이런 사람들을 조심해야 합니다. 이런 사람들의 말의 특징이 그 사람 말대로라면 다 잘 될 것 같습니다. 돈도 쉽게 벌 수 있을 것 같고 물건도 최고의 물건을 살 수 있을 것만 같습니다. 특히 그들은 내가 듣고 싶은 말만 골라서 해줍니다. 입이 마르도록 나를 칭찬하고 내 비위를 맞춰주죠. 하지만 이런 사람들을 조심해야 합니다. 이런 사람들이 나를 속이는 사람들이죠.
이런 사람들을 조심하고 경계해야 합니다. 자, 그 다음 압살롬과 아히도벨을 통해서 우리가 배울 수 있는 것은 교만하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먼저 압살롬은 후새가 다윗의 스파이인데 너무 쉽게 그를 믿어버렸습니다. 아버지 다윗의 절친 후새가 갑자기 친구를 배반했다고 한다면 먼저 의심부터 해야 합니다. 그런데 압살롬은 전혀 의심하지 않죠. 왜 그럴까요? 자신의 능력을 너무 믿고 있기 때문이죠. 사람들이 다 압살롬을 지켜 세우니까 자신을 대단한 인물로 생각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후새가 자신을 따른다고 해도 자신은 충분히 그럴 만한 존재라고 여기고 방심한 거죠. 이것이 교만인데 이 교만 때문에 압살롬은 결국 넘어지게 됐습니다. 그리고 아히도벨의 교만도 드러납니다. 아히도벨은 자신의 모략을 지금까지 사람들이 다 인정해 주니까 자신이 말만 하면 다 들을 것이라고 생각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다윗을 추격하자고 할 때도 긴 설명 없이 그냥 간단하게 제안합니다. 사람들이 다 들어줄 것으로 생각한 거죠. 그러니 후새의 준비된 제안을 이길 수 없는 거죠. 게다가 아히도벨이 직접 12,000명의 병사들을 택해서 다윗을 추격해서 죽이겠다고 말합니다. 이런 모습은 다른 신하들에게는 견제와 시기하는 마음이 생기게 할 것입니다. 압살롬도 아히도벨이 모든 공로를 가져가는 것처럼 느낄 수 있습니다. 하지만 후새는 압살롬이 친히 전장에 앞장서서 나가라고 말합니다. 압살롬이 모든 영광을 받으라는 말이죠. 압살롬은 후새의 말이 더 기분 좋았을 겁니다. 신하들도 모든 영광을 아히도벨이 다 가로채는 것보다 압살롬이 가져가는 게 더 낫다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그래서 후새의 말이 더 옳다고 인정한 것입니다. 게다가 후새는 사람들을 설득하기 위해 준비를 많이 한 것 같습니다. 천하의 지략가 아히도벨을 꺾기 위해선 대충 해서는 안 된다는 것을 후새는 잘 알고 있었던 거죠. 그러니 사람들을 설득하기 위해 더 많이 준비하고 더 많이 애쓰고 있죠. 결국 준비한 후새가 교만한 아히도벨을 꺾은 것입니다. 교만은 패망의 선봉입니다. 교만한 자들은 절대 잘 될 수 없습니다. 압살롬과 아히도벨이 교만으로 인해 잘 되는 것 같았지만 결국 망하고 말았습니다. 그러니 우리들은 겸손해야 합니다. 겸손하고 또 겸손해야 합니다. 그럴 때 압살롬이나 아히도벨처럼 되지 않을 겁니다.
그리고 후새의 승리 뒤에는 하나님의 손길도 있었습니다. 아히도벨의 탁월한 제안보다 후새의 속이는 제안에 모두가 속게 한 것이 바로 하나님이시죠. 후새의 입술과 함께 하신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니 모든 이들이 후새의 말을 들은 거죠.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후새와 함께 하셨던 이유가 뭘까요? 하나님께서 다윗 편이시기 때문이죠. 하나님은 압살롬 편이 아니라 다윗 편입니다. 하나님의 사람은 압살롬이 아니라 다윗이니 하나님께서 다윗을 위해서 은혜를 베푸신 거죠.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지 않으시면 아무리 탁월하고 지혜로운 사람이 곁에 있다고 해도 아무런 소용이 없습니다. 천하의 아히도벨이 곁에 있으면 든든할 것 같지만 하나님이 곁에 계시지 않으면 없는 것과 같습니다. 재력, 권력, 인맥, 경험, 지식, 지혜가 중요한 것 같아도 하나님 앞에서는 아무런 소용이 없습니다. 아무리 부족한 사람이라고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함께하는 사람이 제일 강한 사람이죠. 이것을 우리에게도 적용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세상 가운데서 복받는 비결은 우리가 다윗처럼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 만한 사람이 되는 겁니다. 우리가 압살롬 같은 사람이 아니라 다윗과 같은 사람이 되기만 하면 됩니다. 그럴 때 우리가 어디를 가든지 잘 될 겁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 때문이죠. 하나님이 우리 편이 되어 주시기 때문입니다. 악인은 잘 되는 것 같아도 마지막에 가보면 압살롬이나 아히도벨처럼 다 망해 있습니다. 이들에겐 하나님의 은혜가 없기 때문이죠. 은혜가 지혜를 이깁니다. 그러니 우리들은 하나님께서 기뻐할 만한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그럴 때 나의 부족함과 미련함은 문제될 게 없습니다. 내가 어디를 가든지 복된 삶을 살게 될 것입니다. 아멘. 묵상과 적용 질문입니다. 더 지혜로운 아히도벨을 꺾는 후새를 보면서 어떤 생각이 드는지 곰곰이 묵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압살롬이나 아히도벨과 같은 나의 교만은 무엇인지 반성해 보시기 바랍니다. 기도합니다. 그 어떤 경우에도 교만하지 않게 하옵소서. 하나님 보시기에 늘 합당한 자가 되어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